지난주 섬마을248 커뮤니티는 하남 돌봄 나눔 둥지와 함께 네트워킹 데이를 진행했어요. 처음 방문한 돌봄 나눔 둥지는 따뜻한 분위기를 품고 있었는데요. 공동체 내에서 주민들이 함께 아이돌봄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주민들이 한 가지 뜻을 갖고 운영하는 공간이라는 점이 정말 특별하네요. 돌봄 나눔 둥지는 2018년도부터 운영됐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커뮤니티를 조성하고 가꿔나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주인공인 공동체와 저희는 그 운영 비법이 참 궁금했습니다. 선배 공동체의 멘토링을 통해서 우리 커뮤니티의 발전 방향에 대해 자문을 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공동체 육성, 아이돌봄, 마을 행사, 문화 강좌 등에 관한 사례를 통해서 커뮤니티 공간 활성화 방안을 교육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돌봄 나눔 둥지에서 공동체 운영에 관한 멘토링을 듣고 저희는 뒤풀이 시간을 가졌는데요. 버스를 타고 이동하니 예쁜 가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곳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와우! 식사 전 정원에 둘러앉아 커뮤니티 주민들과 공동체에 관한 얘기도 하고 친목 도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깨 아니에요? <laughs> 깨 아니에요? 진짜 깨를
영상으로 보니 우리 선생님들 다들 즐거워 보이네요. 이렇게 다 같이 밥을 먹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서로에 관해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 섬마을248 커뮤니티를 어떻게 운영할 수 있을지 다 함께 생각해보는 융합의 시간이었었어요. 소통과 만남의 네트워킹 데이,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어 설렜습니다. 우리 함께 노력하다 보면 섬마을248 커뮤니티도 주민 생활의 중심으로 우뚝 설 수 있겠죠?